인터넷이나 좀 할까? 어머, 어머, 이게 무슨 기사. 똑똑. 어, 들어와. 아, 인터넷 하려는데. 아, 무슨 일이야? 응. 어, 아, 배 아프다고? 꾀병 아니니? 하, 선생님 지금 바쁘니까 저기 누워있든지. 약 달라고? 아, 배는 아픈데 수업은 들어야겠다? 어이없네. 너 그렇게 열정적인 학생이었니? 음, 왜, 그 배 어떻게 아픈데? 응. 아, 화장실 가면 되겠네. 화장실 가서 힘 꾹 주고, 응. 화장실 갔다 오고서 보건실 갔다 왔다고 하면 되지. 나가봐. 아, 정말. 자, 이거. 이거라도 먹어. 이거 약인데. 아, 선생님이 있는 약이 비타민밖에 없어. 응. 면역력을 길러야 돼. 면역력. 응? 알았어? 자. 아, 원래 배 아프다고 이렇게 함부로 그렇게 진통제 같은 거 먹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응. 응. 그리고 또 뭐, 너는 뭐? 어? 다쳤다고? 어, 봐봐. 어디? 어디? 아, 뭐 이 정도면 그냥 약 바르면 되겠네. 어. 가만히 있어봐. 응. 뭐라고? 아, 여기 무슨, 여기가 병원은 아니잖아. 응? 어. 자, 이렇게 해봐. 정말. 선생님 아주 귀찮게 해요. 선생님 바쁘지. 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발라서 톡톡톡톡톡 해가지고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어. 아우, 다 됐다. 뭐, 이거 딱풀 아니냐고? 맞아. 응, 이거 무독성이야. 괜찮아. 응. 아, 여기가 살짝 갈라졌길래 붙여주려고. 참. 선생님, 보건선생님이야. 어? 그런 것도 모르겠어? 음. 자, 이제 가봐. 됐으니까. 선생님 지금 유튜브 봐야 돼. 허허, 정말. 응. 아, 마실 물이 없다고? 자.
그 선생님이 먹다 만 헛개수인데 어, 이거라도 먹어. 응. 자, 선생님 입 안 대고 먹었으니까 깐깐하기는. 아, 자, 여기다가 얘 따라줄 테니까 먹어. 자, 응. 어, 너들 다 했으면은 이제 가봐.